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기훈씨입니다. 네, 오늘은 기분이 좀 꿀꿀해서 어, 달콤한 꿀을 보면서 대화를 해보려고 해요. 음, 네, 꿀꿀? 아, 꿀꿀은 아니었는데 아침에 음, 부동산, 그, 지금 집을 내놨거든요. 그리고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 임장도 다니고 있고 어, 하, 이게 부동산 하시는 분들과 대화를 해보면은 음, 뭐랄까 뭔가 어, 조금 <clears throat> 기가 빠져나간다고 해야 되나요? 음, 약간 그 어차피 어쩔 수 없죠. 그분들도 매물을 이렇게 어, 아니면은 어, 매수나 매도하는 과정에서 조금 전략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좀 뒤로 밀어놓고 앞으로 당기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음, 그냥 아침에 막 여기저기 계속 통화를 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laughs> 머리에 쥐가 나서 아우 이거 잠깐 좀 쉬- 쉬고 해야겠다 라고 해서 잠깐 카메라를 켰고요. 음, 근데 어, 오늘 좀 들었던 생각은 항상 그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많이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어, 어, 정말 이 예를 들어 부동산이 제가 봤던 게 육억 칠천짜리가 있었는데 그게 어, 거래가 가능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어, 전국적으로 그렇진 않지만 부분적으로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는 포인트가 있는 곳에서는 금방금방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토, 일, 월, 화, 수 오 일 만에 제가 <clears throat> 매매하려고 했던 게 육천만 원이 올라왔어요. 물론 저희 집은 어, 그냥 그대로입니다. 올라가긴 했지만 그 지난주 오 일 전과 지금과 큰 차이가 없거든요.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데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계속 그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연락하고 계속 알아보고 또 소통하고 피드백을 했었는데 어, 좀 그래요. 아무튼 그것도 그렇고 또 지금 상가가 하나가 지금 좀 처리를 해야 될 게 있는데 이것도 음, 조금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부동산은 정말 발품도 많이 팔아야 되고 대화도 많이 해야 되지만 어, 멘탈도 좀 세야 될 것 같아요. 돈이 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돈이 억 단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음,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뭔가 한순간에 <clears throat> 감정적인 선택, 감성적인 느낌, 이상한 생각으로 하-, 접근을 했다가는, 어, 온 가족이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음, 아침에 달리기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원래 하, 하루의 시작을 달리기로 시작하는데, 어, 이게 그 아이를 케어하는 육아휴직한 아빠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침 시간이 좀 되게 불규칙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어, 좀 많은 것들을 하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낮에 좀 자꾸 졸다 보니까 다섯 시로 바꿨는데 다섯 시 반 정도에 기상을 해요. 다섯 시에서. 근데 이제 애가 여섯 시나 여섯 시 반에 깨버리면은, 어, 거의 뭐 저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밖에 제 할 일을 못하고, 어, 다시 또 케어하다가 등원시키고 나서 보면은 아홉 시, 아홉 시 반, 열 시 이 시간대가 되거든요. 그러면 뭔가 하루가 계속, 어, 말리는 느낌? 잘 안 풀리는 느낌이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도 원래는 새벽 네 시, 네, 다섯 시부터 해서 일정을 소화했었으면은, 어, 좀 할 것들을 많이 했는데, 뭐 백일 백 번 쓰기나 뭐 필사나 뭐 따로 공부하는 것들을 금방 했을 텐데, 어, 그렇네요. 근데 꿀을 보고 있으니까 뭐 비록 잡화 꿀이지만 <laughs> 네, 자연을 담은 벌꿀, 그 달달함에 취하다. 예, 달달함에 취하고 싶네요. 음. 아무튼 그래서 조금 다시 정신을 차리고 오늘 루틴을 이따가 임장을 한번 열한 시 반에 가기로 했거든요. 임장을 가고, 음, 하던 일들도 정리하면서 좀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어, 계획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